아, 박성준이군요.
어, 한 번 더 골대를.
와, 와,
아하. 나와야죠, 나와야죠, 나와야죠. 이건 안 돼요. 여기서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? 어, 잘 줬나요?
구교원
아이쿠.
자빙이죠?
네.
자빙.
구교원 선수가, 예, 비디알 그 단골 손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죠. 네.
그러니까 저게 그러니까 수비하는 입장에서 수직으로 가만히 들고 있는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
그렇죠. 예.
바로 내 눈앞에 이게 공이 보이고 선수가 보이면은 내 몸이 막 움직이거든요.
예. 맞습니다. 예.
자기도 모르게.
사실 이게 대회 짬이거든요.
예, 짬이죠.
예.
안 풀릴 때.
이게 구교원 선수도 이게 대회 짬으로는 뭐 병장 만기 제대 거의 다 왔죠, 지금.
아, 넣어줍니다. 짬으로 치면은 이미 뭐.
아, 근데 어, 나 그때 까베가 너무 많이
자, 이 구도 들어갑니다.
아, 자기 두 개 다 넣습니다. 이게 짬이거든요.
예.
정말 안 풀리고 있었는데 결국에 일곱 점 차까지 또 벌어집니다. 용들이 이제 용들이 이렇게 되면 마음이 좀 급해져요.
네, 여기서 어, 배상희 선수라고 합니다.
백창희,
예.
배상희 선수가 아, 아쉽네요.
예. 어, 용들은 구성이 나쁘진 않은데 뭔가 결과물이 안 나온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
에, 그러니까 좀 더 자기들의 장단점을 잘 못 살리는 느낌이에요.
예.
좋은 선수들은 분명히 있어 보이는데
예.
뭔가 노련함이 좀 부족한 느낌? 어? 아, 배상희 선수 수비는 좋았는데
왼, 왼손 드리블 아예 못 쳤는데.
왼쪽 드리블이 약한 것 같다라는 지금.
아니, 쳤, 아니 못 쳤는데 이제는 치고 들어가니까 깜짝 놀랐네.
저 선수 근데 왼손잡이 아닌가요?
자, 다시 박성준입니다.
그런가? 근데
구교원에게 인사이드.
잘 줬고요.
와!
자, 어썸의 최고의 삼 쿼터 마무리를 보여주면서, 예.
백종현 선수 nice cutting in. 구교원 선수의 어시스트 엄청납니다. 삼십 대 이십일로 구 점 앞선 채로 어썸이 삼 점 차 리드하면서 끝납니다.